안녕하십니까, 라오스깨알입니다. 오늘은 비엔티안 살 때, 한 달 살이 하실 때 배달 대행 음식을 시켜 먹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 스토어에 가서 뭐를 하느냐, E-get. 저는 이겟을 좋아합니다. E-get, E-get, E-get 설치 이렇게 누르죠. 이겟은 한국어 지원이 돼요. 그래서 메뉴나 뭐 기타 주문하는 게 한국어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용하기가 편하다 하는 거죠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동의하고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. 우리 글자를 한국인이니까 한국어 이렇게 선택하시고, 바로 체험하기, 허용, 뭐 이런 거 이제 이게 위치 그거 지정을 해줘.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. 여기까지는 뭐 아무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